다 너 잘 되라 그러는 거야. 내가 바라는 거 그거 하나잖아. 내가 뭐 많은 거 바라니? 그거 하나 바라는 거잖아. 너 위해서 그러는 거야. 아마 이런 이야기 가정, 직장, 뭐 이런 저런 곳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여러분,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는 건 무엇일까요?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의 그 물음과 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이스라엘아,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. 이어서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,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그 한 가지가 뭐냐면요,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원하는 건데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하는 거라는 것입니다. 앞서 나눈 것처럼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라는 그 말 속에는요, 사실 너 잘 되라는 것도 포함되지만 어, 내가 좀 편하고자 하는 것, 그리고 나의 어떤 이 경제적 유익을 위한 것, 아니면 내가 이 관계 가운데 뭔가 더 우월함을 점유하고 싶은 것, 아니면 나의 탁월함을 드러내고 싶은 것, 기타 등등 내가 얻을 무언가 조금은 들어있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저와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것으로 인하여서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을 위한 특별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것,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따름으로써 얻기 원하는 것은 정말 우리의 행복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행복이라는 단어가 토브라는 히브리 말인데요. 이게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보시기 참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좋았다라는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. 그러니까요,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따를 때에 좋은 상태, 행복한 상태가 되는 것이고, 이것이 바로 타락 이전에 하나님께서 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는 그 회복이라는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따를 때 그 삶 가운데 행복이 있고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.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행복 누리고 회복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그렇게 살 우리를 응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.